안녕하세요. 오늘은 직원 4대 보험 간단하게 계산하는 법 알아보겠습니다. 4대 보험 요율을 보겠습니다. 국민연금은 대표자 4.5%, 직원 4.5%, 고용보험을 대표자가 0.25 더 부담합니다. 산재보험도 대표자만 부담합니다. 쉽게 계산하면 지급하실 금액에 아래 10.6541%를 곱하면 대표자가 납부하는 금액을 알 수 있습니다. 200만원 기준 4대 보험 알아보겠습니다. 대표자가 9만원, 근로자가 9만원, 나머지는 한번 봐보시고 산재보험을 보수적으로 1% 설정했는데 업종마다 다르기 때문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보시면 200만원 기준으로 근로자는 18만 8천원 정도, 대표자는 21만 3천원 정도 부담하게 됩니다. 이렇게 고지서가 날아오는데 너무 많은 금액이 적혀있을 텐데 근로자에게 공제한 18만 8천원과 대표님 본인의 4대 보험 금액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급여 명세서를 보시면 18만 8천원 직원분 보험료는 여기 급여를 지급하실 때 공제하고 지급하는 것이죠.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는 엑셀 파일을 만들어 봤습니다. 기본급여 금액을 입력하시면 자동으로 4대 보험과 소득세가 계산됩니다. 동영상 설명란에 블로그 링크에 파일을 업로드해 놓겠습니다. 또 유용한 세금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